네, 오늘은 앞전에 영상 언박싱 한 거 오늘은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얘가 쏙 들어갔네. 여기다 이렇게 하면 예쁘겠죠. 이렇게 마사 넣어놨고요. 카시오시스부터 해보겠습니다. 뿌리가 아주 건강해요. 여기 올망졸망 화분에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정동원의 노래 그 가사에도 있죠. 여백이라는 노래 아시죠? 그러니까 핸드폰 충전은 잘 하면서 내 삶의 충전은 못하고 사네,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 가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다육이를 사면서 저의 여백 그 공간을 채워나가는 것 같아요. 저는 충전을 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핸드폰 충전은 잘하면서 우리의 나이의 마음은 충전을 못하냐는 그런 가사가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다육이를 분갈이하고 키우면서 저는 충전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했고요. 여기다가 가는마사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큰 행복이 있나요? 이런 소소한 데서 행복을 찾아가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을 찾아가는 거죠. 이렇게 분갈이 할 때, 흙놀이 할 때가 저는 제일 행복하고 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뚝딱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카시오시스. 그 다음에 이제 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정표가 여기는 제가 난석을 재활용한 게 있어가지고, 난석을 이렇게 담아봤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앉혀주겠습니다. 근데 여기 망사에다가 마사를 넣고 하다 보니까 이게 몇 년은 쓸 것 같아요. 부셔져서 가루가 부딪혀서 가루가 안 생기는 한은 이게 몇 년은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쓰기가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요것만 싹 걷어내고 다른 거는 재활용하면 되잖아요. 햇빛에 말려서. 그래서 이게 저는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너무 편해요. 완전 대품 아닌 이상은 편하고 좋습니다요.
이거 재활용하려고 그 체에다가 막 받치고 흔들고 하다 보면 또 먼지가 많이 나요. 처음에 저는 화장실이 다 막혔었답니다. 화장실에서 마사 씻다가 흙이 다 떠내려가가지고 거기에 잔 모래 같은 게 막혀가지고 아주 혼이 난 적이 한 번 있어요. 그래서 절대 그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머리를 쓴 게 이 마사 재활용이에요. 처음에는 모르고 버렸는데 버리다 보니까 이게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사는 게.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보완을 해봤답니다. 씻어보기도 하고 씻어서 화장실도 막혀보기도 하고. <laughs> 가는 마사는 어차피 여기에 혼합이 되잖아요. 우리 비빔밥 할 때 혼합이 되니까 어차피 굵은 마사만 쏙 꺼내서 다른 거는 다 재활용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름표가 얘가 왜 건든거리지? 여기가 기장이 얘가 조금 나와서 여기다가 이름표를 꽂아주고 지지대로 써야 되겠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 아이를 해보겠습니다. 핑크베라. 근데 핑크베라는 말 그대로 핑크색으로 빛날 것 같은데 목대가 엄청 굵어요. 목대가 굵고 여기서 새끼들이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살아보시겠다고 <laughs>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아가들이 있어서 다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흙이 쏙쏙 들어가네요. 목대가 이거는 엄청 굵고 새끼도 자구도 많이 나와서, 예, 이렇게 물이 들면 엄청 이쁠 것 같답니다. 여기다가 이제 나사를 복토를 해주면 끝이겠죠? 이렇게 해서 네, 여기가 앞이니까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요. 핑크베라, 네, 요건 라즈베리 아이스금, 네, 요거는 카시오시스 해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끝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